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김하나 팀장입니다.
네, 오랜만에 왔네요.
네.
네, 드디어 아스콘 포장을 했어요.
네.
네, 요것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뭐 다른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많이 늦어지긴 했어요.
네.
네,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아르떼하임 3차, 네, 신현동이에요.
네.
여기는.
네.
네, 2차는 1, 2차는 이제 능평리에 있었죠.
완료됐죠?
네, 해당 세대는 지금 두 개 남아있긴 한데요.
네네.
뭐 실내 구성은 거의 똑같죠? 1층에도 안방, 2층에도 안방, 방 2개.
구조는 완전 다르죠?
네. 그럼 방이 총 4개예요.
멀티룸 포함해서 4개 나옵니다.
네. 화장실도 4개인가요? 그쵸?
화장실, 게스트 화장실까지 포함하면요.
네, 4개, 4개.
네.
2개 다 벙커 타입.
네.
금액은, 네, 저희가 뭐 항상 주변 시세보다 낮게 책정을 해놨었기 때문에 많이는 못 내렸거든요. 그래도 이제 8억대 후반으로 내려왔어요.
네.
8억 9천에도 가능한 거죠?
네.
8억 9천. 네.
네.
벙커 타입에.
네.
내가 계획관리 90평 초반대일 거예요. 91평, 2평.
네.
네. 거기에 이제 건축도 30평 깔았죠? 네.
한 31평, 32평 정도 나와요, 바닥이.
네. 그럼 60평 가까이 쓰는데 8억 9천.
네.
네. 지금 아니면 못 사는 금액이죠. <laughs> 네.
그죠?
지금 다른 분 때문에 이제 8억대로 좀 맞춰보려고 했는데 벙커 들어가면은 뭐 절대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진행을 못 시켜드렸고, 근데 이제 지어놨던 집들, 네, 할인 분양 하는 집들, 그런 집은 가능해요, 현재는.
네. 네. 네.
네. 얘는 길게 두 대 되시는 거예요.
네. 지금 살림살이 좀 있는데요. 일렬로 2대 가능합니다.
네, 10m 84.
네.
그럼 두 대 나란히 되시고, 안쪽에 조그만 창고가 아니고 여기는 네, 지하수 쓰셔야 돼요.
네. 도시가스 오폐수 직관인데 수도만 이제 지하수로 써야 되죠?
네, 네, 네. 여러 방면으로 노력했는데 네, 안 되는 건 또 안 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최선은 다 해봐야죠.
네.
네. 여기서 이제 들어가셔야 되시는데, 네. <laughs> 페인트 하시는 분이 키까지 같이 칠해버렸어요.
네.
돌아갈게요.
네.
요 소나무는 따로 사온 게 아니었을 거예요. 저쪽에 심어져 있던 거, 네, 있던 거 <laughs> 옮겨 심어드린 거예요.
근데 예쁜데요? 네.
네. 나중에 여기도 펜스 다 해드릴 거예요. 네.
네.
원래 정상적이라면은 요 앞쪽에서 올라오시면 되세요.
네.
계단 올라오자마자 바로 현관 진입하시면 되시고, 여기에 돌데크가 있죠. 이런 데는 뭐 하라 그랬죠? <laughs>
아, 썼나?
네, 쏜룸 나중에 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해당 현장 CCTV가 6대 들어가 있어요.
네.
외벽도 밑에 이제 빨간색, 위에는 하얀색 화벽 시공해드렸고, 얘는 이제 다 폴딩 도어 설치해드렸고요.
네. 네.
여기서 앉아서 쭉 전망, 네, 보실 수 있어요.
네. 영구조망이죠?
네.
네, 개발이 안 돼요. <laughs> 네.
네.
영구조망 보시면 되시고, 이쪽이 남쪽이에요.
네.
얘는 거실창 기준으로 그러면은 동향이네요.
네. 동쪽하고, 남쪽하고 서쪽하고 창은 골고루 나와 있어요.
창은 뭐 사면으로 다 있어요.
네.
네. 현관문도 이렇게 두꺼운 거 시공해 드렸어요.
네.
지문 인식되는 코맥스 스마트 도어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 겹, 두 겹, 세 겹. 네. 3겹.
네.
고기도 삼겹살이 제일 맛있죠? 네.
아, 네.
저희는 신발장을 항상 양쪽으로 배치를 해드리죠.
네.
하나, 둘, 셋, 넷, 다 6칸에 이쪽도 6칸인데 가운데는 이렇게 비워놔 드리고 부정형 조명 들어오는 거울 설치를 해드렸고요.
네.
이쪽 가운데 문이었나요? 네, 가운데 문 여시면은 네, 양쪽으로 이거 회전되는 거예요.
네. 배로 넣을 수 있죠. 네.
왔다 갔다 빙글빙글.
네.
그러면 수납은 문제 없어. <laughs> 문제 없어요.
넉넉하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네, 이거 부족하신 분은 좀 네, 문제가 있는 건가요?
네.
<laughs> 네.
아니요, 그럴 수도 있는데.
네. 여기는 화이트 프레임의 삼연동 중문 설치를 해드렸고요. 아, 1층 바닥이 30평이 넘어간다고요?
네, 한 32평 정도?
근데 8억 9천.
네.
네, 가능해요. 네.
네.
조명도 이쁘죠?
네.
네.
식탁 자리인 거죠?
네, 여기 식탁 이렇게 놓으셔야 되고, 이렇게 놓으면은 한 10인용 큰 거 놓으실 수도 있고, 홈바도 역대급 홈바.
네. 네.
네.
아, 수납장이 많네요.
홈바 이 정도. 네. 뭐 합으로도 이제 다 여기는 서랍, 여기는 여다지로 다 수납 가능하시고, 상부장 있었으면 답답했겠죠?
네. 네.
네. TV도 놓을 수 있겠다. 그럼 식사하면서 TV도 보고 회의도 할까요?
아, 네.
<laughs> 회의도 하고 애들 공부도 가르치고, 네.
아, 네.
EBS <laughs> 이런 거.
네.
네. 그거 연결이 안 됐을까요?
네, 아직 연결이 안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애들 부정형 거울 설치를 해드렸고, 세면대가 나와 있어요.
네.
들어오자마자 바로 손 씻고 밥 먹어라. 네, 가능해요.
아, 네.
또 문 열자마자 바로 이쪽 창이 보이잖아요.
네.
여기는 이제 뒷마당.
이 공간 좋은 것 같아요.
네. 집에서 캠핑하시면 돼요. 멀리 뭐 차 막히고 뭐 그런데 운전 뭐 기름값 요새 또 다시 또 오르고 있죠. 네, 멀리 다니시지 마시고 집에서 이제 캠핑 즐기실 수 있고, 뒤에 텃밭에서 이제 상추랑 네, 이것저것 뜯어서 이제 하시면 돼요.
네. 그죠? 네.
네, 저기 단풍나무도 한 그루 심어져 있네요.
네, 예쁘네요.
네.
여기는 마당이 두 개가 있는 거네요.
앞뒤로.
네.
네. 실내 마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얘는 냉장고인가요?
아니에요. 수납이에요.
수납이에요?
네.
네. 도전가구 설치를 해드렸고, 김치통도 들어있네요.
여기 이제 김치냉장고에 아직 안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안에 팬트리 수납도 해드렸고, 너무 높지 않아서 괜찮네요. 그쵸?
네. 일반 여성분들도 손이 터치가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네. 그 냉장고.
네.
냉장고 3대 빌트인 넣어드렸고, 이쪽으로 광파 오븐, 뒤쪽으로 밥통자리, 식탁 자리 옆에 있어야죠, 밥통자리가.
네. 네.
그쵸? 네.
동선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서 해서 바로 넘겨주면 되겠네요.
네.
네. 엘리카 후드 넣어드렸고, 식기 세척기, 대형 사각 싱크볼. 이 폭이 한 1m 20 될 거예요.
네.
제일 큰 걸로. <laughs> 더 이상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얘가 원판이.
네.
뭐 이어 붙이면 뭐 되긴 하는데, 원래는 저 끝까지 <laughs> 하고 싶었거든요.
네.
네, 여기서 만족을 했어요.
네.
네, 여기도 이제 다 타일 시공해드렸고, 다용도실은 뒤쪽으로.
아치 느낌이 되게 좋아요. 네.
다용도실을 이렇게 아치를 해버렸네요.
네.
네. 그래서 모래유리로 이제 화이트 프레임, 슬라이딩 도어 설치가 돼 있고, 다용도실이 넓죠?
네, 세탁기 건조기 뭐 넣고 기존에 뭐 냉장고 있는 분들은 추가로 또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갖고 계시던 거? 네. 보일러는 달아드릴 거예요.
네.
네. 뒤로 터닝 도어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짜투리 공간, 문도 하나 있네요. 펜스 쪽으로.
텃밭 이용하시라고.
네. 뒤에 이제 거의 농사급으로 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그죠?
네. 같이 배워서 하시면 돼요. 모르시면은. 네.
네.
할 때 같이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 처음만 어려운 거예요. 하다 보면은 또 익숙해져요.
네.
네. 주방까지 보여드렸고, 주방 거실이 기역자로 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살짝 분리요.
네. 살짝 분리.
네.
네. 거실 폭도 꽤 넓죠? 네, 5m 50, 아트월까지 4m.
네.
네, 원목으로 실링팬도 넣어드렸고, 우풍 에어컨 여기 한 대, 저기 한 대, 두 대 들어갔어요.
네.
워낙 넓어서 한 대 갖고 안 되잖아요.
네. 그죠?
네, 딱 식탁 쪽하고 조리공간 쪽으로 위치 잘 잡았네요.
네.
커튼 박스 쪽으로 다 조명해드렸고, 여기도 환기창, 얘는 이제 단열 폴딩 도어 뭐 활짝 열어놓고 저기 이용하시면 돼요.
네. 그죠?
sunroom까지 하시면은 네, 한
거실이 확장되는 거죠?
4, 5m가 더 확장이 되는 거예요.
네.
더 넓게 쓰실 수 있는 거예요.
네.
또 1층에 안방 찾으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안방이 여기 있습니다. 안방 공간, 안방도 사이즈가 넓죠?
네.
네. 어설프게 안 넣어요. 네.
네.
3m 81. 네, 길이는 네, 거의 4m 94. 여기는 도배가 안 돼 있네요.
네.
네. 일부러 안 한 거예요?
그죠?
그래요? 그럼 여기, 몰딩도 안 했고, 여기 원래 붙박이장 자리거든요.
네.
근데 이 안쪽에 이제 드레스룸이 있어요.
네.
옷이 많지 않다고 하면은 그냥 여기를 넓게, 네, 양쪽으로, 네, 어쨌든 여기는 뭐 원하시는 대로 마감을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침대처럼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이네요.
네. 깔끔한.
네, 헤링본 드렸고, 수납이 요걸로 부족하시겠죠? 그럼 붙박이장 하는 게 낫겠다. 그쵸? 안 부족하시려나? 작은 공간은 아니거든요?
글쎄, 저는 되는데 안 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네. 또 스타일러도 놓으셔야 되시니까 저쪽으로 콘센트도 다 넣어드렸고요.
네.
하시려면 요거 한 칸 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화장대.
네.
거울도 들어가 있고 콘센트.
네.
안방 욕실은 코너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욕조가 되어 있고요. 욕조하고 환기창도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 별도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또 특이하게 천정이 편백으로 마감되어 있죠.
네네.
네. 욕실 장도 이쁜 거 넣어드렸고, 일반 빌라에 들어가는 그 슬라이딩 거울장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리고 세면대도 이쁘고, 나무랄 데가 없죠, 1층은? 네.
그럼요. 네.
부족한 게 있을까요? <laughs> 네.
아니요, 방에서도 또 테라스 나갈 수 있고.
네. 에어컨도 다 들어가 있고, 1층에만 에어컨이 3대죠?
네. 네.
네. 그렇죠. 저 창문으로 나가면은 아까 여기서 보여드렸던 마당, 네, 연결돼 있는 거예요.
네, 연결이 되어 있죠. 네.
심플하고 이쁘지 않아요?
네.
다음 공간은 요거 보고 이제 올라가면 돼요.
네.
계단 짜투리 공간. 네.
네, 게스트 화장실.
어쩌다 한번 오시는 건데 <laughs> 너무 공간을 많이 차지하면 안 되잖아요.
네.
저희는 거의 계단 밑으로 집어넣죠.
네.
대신에 앉아서 볼일을, 여기는 안 보셔도 되겠다. 앉아서 볼일 보셔도 되겠다.
네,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저보다 키 크신 분은, 네.
많지 않죠?
앉아서, 네.
네.
또 가급적 앉아서 해야지 잔소리를 안 듣죠?
아, 네.
네.
전 무슨 소린가 했네요.
네. 그리고 2층.
네.
여기 3층까지 없어요. 딱 1, 2층 끝이에요.
2층 건물이죠? 네.
네. 한 계단만 올라오시면, 야, 여기는 이거 아직 마감이 안 됐네요.
네, 마감해드릴 거예요.
네, 7. 네, 7 해드리고 손잡이까지 하려고 여기 타공 다 해놨네요. 네.
네.
올라오셔서 바로 정면으로는 멀티룸. 침실로 쓰셔도 되고, 뭐 가족실로 쓰셔도 되고, 컴퓨터방, 미디어룸, 뭐 이런 식으로 사용 가능해요.
네.
3m 84에 3m 48. 뒤로도 해가 들어오네요.
서쪽이에요.
아, 지금 3시?
네.
네, 전 <laughs> 시계가 없어요.
네.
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는 뭐 거의 시선 뭐 누가 쳐다볼 사람은 없고 동물은 있어요. <laughs> 네, 고라니 친구들.
고라니? 네. 네.
멧돼지는 못 봤어요.
네.
고라니는 간혹 보는데 멧돼지는 없더라고요.
네.
청설모, 여기 도토리 이제 가을에 막 떨어지거든요.
그죠.
그때 이제 청설모도 막 보이고, 안쪽으로는 보조 싱크대도 들어와 있어요.
이 공간 좋은 것 같아요.
네. 보통 다른 데 좁아서 이제 멀티룸 안에 싱크대를 넣어드렸거든요.
네.
여긴 따로 거실 공간이 크진 않지만 또 따로 나와 있는 거예요.
딱 테이블 놓고 뭐 냉장고 필요하시면 냉장고 놓을 수 있고 딱 좋은 사이즈 같아요.
네, 냉장고 자리 딱 마련해 드렸잖아요.
네.
양계형도 들어가겠다. 큰 거. 네, 큰 거 놓으셔도 되고, 여기서 혹시라도 이제 조리하시려면은 뭐 하나 타공해서 뭐 인덕션 넣으시면 돼요.
아, 네.
요거 하나만 돌아가도 시원하네요.
네, 실링팬.
네. 여기도 실링팬 더 설치를 해드렸고요. 테라스가 네, 있어요.
네.
네. 넓진 않지만 이렇게 아담하게.
테이블 놓을 수 있는 사이즈가 됩니다.
네. 사장님, 사모님들은 밑에서 이제 노시고, 애기들은 <laughs> 위에서 놀고.
네, 자녀분들, 친구들하고.
네. 네. 그 뒤쪽으로 작은 방.
방으로 치면 세 번째 방이네요.
네. 작아요.
네.
4m.
네. 작은데 4m네요.
네. 여기는 3m 50.
네.
네. 뭐, 침실을 쓸 때 장은 저쪽으로 배치하시면 될 거예요.
네.
앞쪽으로 전망도 보실 수 있고, 네, 산밖에 안 보입니다.
이쪽으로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그럼 총 7대인가 봐요.
곳곳마다 다 되어 있어요.
아, 6대군요. 네.
아, 지금 공용 지금 거실 공간만 안 나오고요.
네. 네네. 여긴 대신 실링팬 있는 거고요. 꼭 공용욕실. 넓은 공용욕실.
네.
네.
또 위에도 편백나무로 되어 있고요. 환기창하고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습니다.
네. 바닥 타일도 이쁘네요.
네.
육각형. 육각 맞죠?
네, 육각 맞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네.
네, 네. 육각. 네. 그 2층에 안방이 하나 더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네.
네. 대신에는 드레스룸은 없네요.
네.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네. 방 사이즈도 더 커진 거 아니에요? 5m 68이에요.
네.
네, 5m 68에 폭은 4m 24.
네.
여기는 붙박이장?
장 필요하시면 거기다 붙박이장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저번 그저께 본 현장은 요 멀티룸이 공용 드레스룸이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꾸미셔도 돼요. 옷이 많으신 분이면, <laughs> 뭐 연예인급이시면은 그렇게 하셔야 되고, 네, 욕조가 설치된 욕실.
그러네요. 네. 네. 이렇게 욕조하고 해바라기 샤워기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바닥 타일하고 벽 타일하고 딱 일체감 있으니까 깔끔하네요.
화장실 컨셉이 지금 타일이 다 다르네요.
네. 네. 고르는데 <laughs> 힘들어요.
네.
네. 여기 방에서 또 나갈 수 있는 테라스까지 있거든요.
네.
네. 아까 저쪽 테라스랑 비슷한 사이즈네요. 근데 바로 뒷집이 있어서 지금 철제로 지금 짜놨잖아요.
네.
저기다 이제 폴리카보네이트 같은 거나 이렇게 시선 차단해 드릴 거예요.
네.
마당 1층에서도 마당 앞뒤로 쓰고, 여기도 테라스가 양쪽으로 다 있고, 방도 2개 있고, 화장실 4개 있고.
네. 네.
네.
방 4개 있죠. 총.
네. 지금 현재 금액은 8억 9천이에요.
네.
네. 8억 9천에 이 면적에 이 위치에, 위치는 뭐 개인에 따라서 뭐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긴 한데, 도보로 매일 요 살짝 언덕을 네, 왔다 갔다 하셔야 되시는 분이 가족 구성원에 있으면 안 돼요.
네. 네.
아니면 이제 다 픽업을 해주셔야 되겠거나.
네.
그래서 조금만 내려가시면은 판교까지 나가는 버스 다 있어요.
네, 한 400m 거리에 있습니다.
네. 원래 이 동네는 차 없으면 생활이 안 돼요. <laughs> 네.
그러죠. 모든 전원주택 대부분이.
그렇죠? 네. 근데 도심권에 살아도 어디 갈 때 다 차 타고 나가시던데, 아파트에 사셔도 뭐 크게 불편하시진 않을 거예요.
네. 네. 네.
네. 한번 나와서 보시고 같이 판단해 보시면 돼요. 지금 그래도 7억대도 있고, 네, 많진 않지만 8억대로 이제 내려온 현장들 보여드릴 게 한두 개씩 이제 생겼잖아요.
네. 네.
예전에는 없었어요.
네.
지금 생긴 거예요.
네.
네. 그거 같이 비교를 해드릴 테니까요. 편하게 나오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위치한 아르떼하임 3차 안내 도와드렸고요. 이 현장 궁금하시면 윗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